네, 어, 본회의장 와보니까요, 의원님 좋은데요?
네, 네.
국회 못지않고 몇 개월 하셨잖아요.
네, 좋죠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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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비례대표로 십 대 하시면서 어, 신청서는 좀 어떠십니까?
아, 너무 좋죠.
네.
저희가 구청사 할 땐 저희 일단 의원룸 자체가 독서실이었잖아요. 아, 와보셨죠? 네, 독서실이었다.
네.
여기 저희 개인 룸이 생겨서 의정활동이라든가 뭐 자료 정리라든가 하기 좀 편하게 돼 있습니다. 네, 네.
네. 어, 특히 본회의장이 정말 잘 만들어져서 위에도 그렇고 이제 열린 공간이라 밖에서도 볼 수 있고, 그죠?
네. 음. 네, 네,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
예.
저희 본회장은 어쨌든 지역 주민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.
네.
이 옥상에서 다 내려다보게 돼 있지 않습니까? 저희 회의하는 부분을 다 볼 수 있게 돼 있고요.
네.
또 안에는 그 비에프, 그 배리어 프리 정신을 해서 장애인들, 뭐 일반 그 사회적 약자들이 이용하기 편리하게 다 돼 있습니다.
음. 네. 예, 예.
네.
너무 본회의장이 좋아서 본회의장 얘기로 좀 시작을 해봤고요.
네.
예.
아, 그러세요?
어, <laughs> 재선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좀 늦었지만.
예, 덕분에 뭐 아주 그,
어, 역대급 선거를 치르셨어요. 예.
네, 좀 경기도 내에서는 최소 차이로 이렇게 된 것 같더라고요, 제가.
네. 이 과정이 또 보니까 끝나고 나서 재검하셨죠? 예.
예, 뭐 현장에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
네, 예순다섯 표차로 그야말로 신승을 거두셨는데 영 점 일칠 퍼센트.
네, 네.
아마 이런 그 도의원 선거가 <laughs> 앞으로 나올까 싶을 정도로 매우 짜릿한 승리를 거두셨는데 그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실 때 <laughs> 어떠셨습니까? <laughs> 새벽까지 참 힘드셨겠다 싶은데.
아유, 이제 먼저 이제 저랑 같이 경쟁했던 상대 후보한테 먼저 이제 제가 심심한 뭐 위로라든가 이런 말씀 드리고요.
네. 음. 네.
사실은 전반에는 그분이 이제 앞서고 가 계시다가 제가 한 두 시부터 이제 저희가 역전이 됐거든요.
네. 음.
그 전까지는 제가 뭐 저 나름대로 강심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자리에 못 있고 잠깐 밖에 나가 돌아, 돌아다니게 되더라고요.
<laughs> 예. 어.
그래서 동네 한 바퀴 돌고 오면은 또 제가 좀 더 앞서 있고 뭐 새벽까지 그랬습니다.
네. 네. 음.
그래서 한 다섯 시나 이때쯤 돼서 저희가 이제 역전하고 이렇게 되니까 좀 제가 더 노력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죠.
네. 음. 음.
네, 네.
네. 참 기억에 남을 선거를 치르셨고 그 캠프 명이 아주, 네, 독특하더라고요.
탄탄 캠프입니다. 네. 네.
탄탄 캠프.
네.
그러니까 메탄을 지역구로 하셔서 행복한 메탄, 아, 최종현과 감탄.
감탄. 네, 그렇게 했습니다.
이건 어, 누가 지으신 거예요?
같은 이제 친구랑 둘이 얘기하다가 이제 그 친구가 뭘로 할까?
네네.
그래서 제가 뭐 감탄해야지 해서 감탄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이제 행복한 매탄이 또 만들어진 겁니다.
음. 아. 음.
그래서 그 하나씩 따가지고 그러면 경기도의 탄탄한 도의원이 되자.
네.
그래서 탄탄 캠프가 됐습니다.
음. 네.
네.
그 비례대표로 활동하실 때와 달리 이제 지역구 선거 처음 치르셨잖아요.
음, 네네.
여러모로 좀 많은 차이점이 있었겠죠? 예.
이제 비례대표는 이제 어떤 뭐 유형이라든가 그쪽 그 어떤 한 집, 한 부분을 이제 담당하는 그런 이제 비례대표라고 보지만 지금 이제 지역은 어쨌든 전반적인 걸 다 또 해야 되지 않습니까?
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좀 부담도 되고요.
예.
또, 또 다른 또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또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
음. 예.
네.
그 매탄 일, 이, 삼, 사동인데 이제 흔히 영통이라고 하죠.
아, 이 영통에 있습니다.
예, 수원 영통인데 어, 어떤 공약 주로 이제 주민들한테 많이 말씀하셨어요?
음. 영통에 있으면서 유일하게 구도심권하고 같이 있는 그런 동네거든요.
네.
저희가 매탄 일, 삼, 사 동이 아, 최초의 영통이 생길 때 그 일반 도로 주택 아, 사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역입니다.
네. 음. 네.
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구도심권 주차난 문제, 그다음에 그 지역에 대한 이제 안전 문제, 그다음에 도로, 도로 문제, 이런 문제들이 있고요.
네.
아, 그래서 제가 이제 행복한 매탄은 사실은 모든 분이 어울려서 좀 살아가는 매탄을 만들고 싶고요.
음. 네.
또 한 가지 이제 중년 문제, 아, 이제 중년들의 이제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중년 행복 캠퍼스를 좀 저희 매탄동에 만들고 싶어서 이제 그것도 공약에 넣었습니다.
네. 아. 만약에 어떤 역할을 좀 하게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. 음.
중장년 행복 캠퍼스에서는 이제 중년들이 이제 퇴직을 다가오시는 분들, 이제 노후를 준비하시는 그 육십오 세 전 단계 분들이 모여서 어, 행복한 노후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좀 연구도 하고, 또 제이의 또 잡을 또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부분도 또 한번 또 생각해보고, 노후를 맞이하는 그런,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주고 싶은 거죠, 제가.
네. 음. 네. 음. 네, 네. 음, 네.
네. 음.
개인적으로 우리 최 의원님께서는 노후 준비를 좀, 노후는 아니, 아니, 아니신데, 젊으신데, 이제 그리고 계신 부분들 좀 혹시 마음적으로 좀 준비하시는 건 <laughs> 있으세요?
아, 뭐 일차적으로 뭐 이제 돈이, 돈이 제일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도 제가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정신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네. 음.
그게 사실 노후 준비의 최고 뭐 선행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
물론, 예. 네.
매일 저녁마다 어, 만보 걷기를 해요. 제가 한 일 년, 한 거의 이 년 가까이 좀 하고 있는데 매일 걸으니까 일단 심폐 기능이 좋아지고요. 허리 요통이 그냥 싹 사라졌어요. 어, 근육도 생기고. 어.
이제 십 대 얘기를 좀 해보면서 앞서도 이제 장애인에 대한 어떤 많은 관심, 그리고 또 관련된 조례들도 많이 발의하셨고 그러신데요.
네.
이렇게 좀 정치 입문하신 계기도 이런 장애인 관련 활동, 사회복지 분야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신 것 때문인지 어떻게 좀 시작을 하시게 되신 것이죠?
음.
그래서 뭐 저는 일단은 뭐 그 사업을 좀 했었고요. 그 사업하는 이제 과정에 이제 장애인 단체 후원을 또 하기 시작을 해서 이제 그렇게 인연이 또 됐습니다.
네.
그래서 우연찮게 또 장애인 단체장을 또 맡았고요.
네. 음.
그러다 보니까 지역사회하고 어떤 장애인 단체 간의 여러 가지 그 커뮤니케이션 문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
네.
그리고 장애인 당사자의 욕구가 전달되지 않고 어, 그런 분들 많은 부분을 좀 느껴서 과연 이 부분을 어떻게 주겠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, 장애인 정치 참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고요.
음. 음.
제가 수원시 장애인 유권자 연대라고 그런 이제 단체를 같이 공동으로 우리 몇 분이 만들었어요.
음.
그걸 통해서 이제 장애인들의 정치 세력화를 좀 만들었었고, 이제 지역에서 뭐 사회복지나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같이 분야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정치 참여가 돼서 이제 비례대표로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.
네. 네. 그 사회 봉사활동은 좀 예전에 젊은 시절부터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. 코이카 활동도 하셨죠?
제가 이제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서 이 년 동안 이제 봉사활동을 했죠.
아, 이 년.
네.
오.
그때는 이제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 뭐 이렇게 신이민군들이 막 총싸움하고 그럴 때요. 그때 뭐 다시 이제 돌아오라고 그랬는데 거기서 한 육 개월 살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
예.
그래서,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 년 살고 왔습니다.
그래요? 정말 그 인생의 큰, 음, 전환점이 되고, 어, 길잡이가 되는 그런 역할을, 어, 이 년 동안 하신 것 같고, 어, 십 대 때 전후반기 모두 보건복지위 부위원장으로 활동을 하셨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
네. 개인적으로 좀 애착이 가는 조례가 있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제일 조례를 어, 경기도 와서 하고 싶었던 조례는 사실 인권에 관한 조례였었고요.
음,
이제 그 조례를 제가 인권 증진에 관한 조례를 제가 이제 개정을 했습니다.
네네.
그동안에 경기도가 인권 문제, 인권센터가 있고 인권에 대한 걸 시작했지만, 인권 조례가 하겠지만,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수원시에서 이제 뭐 수원시 활동을 했으니까 시보다 못한 그런 인권, 인권에 대한 시스템을 갖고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이제 개정을, 조례 개정을 했고,
음, 네. 십일 대 이제 지역구 의원으로서 새롭게 또 새 출발을 하시게 되는데 초선 비율이 이번에 또 높아요. 그렇죠? 여전히 십 대만큼 칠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이제 재선이시고 또 중견이시고 이렇게 경험도 많으시기 때문에 이제 많은 초선 의원들에 대해서 좀, 음, 방향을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좀 하셔야 될 텐데.
예, 어쩜, 예, 높습니다. 예, 예, 예. 뭐 이렇게 자천 타천으로 저희가 나이대도 또 그 뭐 그렇고 또 재선이 됐, 그 뭐 들어오신 뭐 청년 뭐 젊은 또 우리 아, 의원들이 많이 계십니다.
네. 네.
근데 저는 뭐 이렇게 제일 첫 번째 만나는 의원들 말씀을 드려요.
음.
보건복지를 한번 해봐라. 어, 저는 되게 보건복지를 한번 해봐야 전반적으로 경기도 복지를 좀 파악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건설이나 안전, 뭐 행정 쪽에 가면은 그 밑바탕에 깔려서 좀 더 어떤 행정을 보는 시각이 좀 틀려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아. 네. 음.
근데 보건복지 힘들다 보니까 많이 의원님이 지원을 또 안 하시는데, 저는 이제 그렇게 좀 복지 쪽을 좀 하면서 의원의 역량을 키워갔으면 좋겠어요.
네. 음.
장기적으로 보시고, 뭐 제가 뭐 멘토는 아니고요.
네.
의원님들 하시면은 뭐 제가 나름대로 제가 알고 있는 거 함께 공유하고 같이 돕겠습니다.
음. 네.
어.
우리 의원님은 이제 그래도 바삐 활동하시면서 혹시 이제 좀 시간이 나실 때는 그래도 여유를 좀 갖는 시간도 필요하잖아요.
네. 네, 네.
힐링도 하-, 하고 그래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어떤 취미나 좀 여가 시간을 보내십니까?
아, 제가 취미가 여행이에요. 근데 사실 뭐 사 년 동안 여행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요.
여행. 코로나도 있었고, 예.
<laughs> 예, 들어와서는 가본 적이 없는데 여행 캠핑 가서 뭐 이렇게 비박하고 뭐 이런 게 제 취미인데 사실 그런 일을 거의 못했습니다.
캠핑 좋아하세요? 어, 네.
사 년 동안 뭐 코로나 때 못했고 또 의정할 때도 못해서 가족과 함께 차박도 좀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.
음, 음. 네네.
예,
사실 그런 시간이 있어야 의정활동의 아이디어도 떠오르는 거죠.
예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
너무 일하는 공간에만 갇혀 있으면 정치도 이제는 뭐 창의력이 필요한 <laughs> 시대 같거든요.
네. 아, 맞습니다.
예.
예, 예. 그렇, 그렇게 좀 해야지 좀 마음의 안정도 세고 또, 또 다른 아이디어나 정책이 좀 발굴될 텐데 너무 여기 의회에 몰입돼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네. 음, 네.
지난 사 년을.
예.
그래서 제일 먼저 떠나고 싶어요.
음. 아, 예.
<laughs>
너무 이제 선거 치르시느라 지치신 것 같기도 하고 또 뭐 끝나자마자 바로 또 이렇게 십일 대 준비하시느라, 예, 여러 가지 일정도 많으셨고 그런데 휴가 때 이렇게 충전을 하는 것을 넘어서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갖고 복귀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게 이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음, 정치인들의 어떤 그 쉼과 휴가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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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렇죠.
예.
제가 지난 사 년간에 제가 여행을 갔다 온 건 장애인 두 분과 함께 미 대륙 횡단을 제가 했었어요.
음. 아.
그 십구 년도에 갔다 왔는데 갔다 와서 바로 코로나 터졌잖아요.
아, 그러셨어요? 아, 예.
그래서 십구 일 동안 제가 팔월 달에 이제 미 서부 횡단을 했는데 이제 그런 거를 통해서 좀 또 많이 저도 컸죠.
네.
어, 미국이란 나라를 예전에 출장 갔을 때 그냥 뭐 직장에서 한번 가서 그런 거 보고다가 진짜 가서 그 횡단을 해보니까 역시 미국이 큰 나라구나.
음. 음. 네. 예.
뭐 여행을 갔다 오면은 아이들 많이 떠오르고요. 제가 미국 갔다 와서도 또 갔다 와서 제가 또 조례 발의한 것도 있고요.
음.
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 이제 국-, 도민들이 보는 시각은 좀, 좀 이렇게 보-, 다르게 볼 수도 있죠.
네. 그 조심스럽긴 해요.
이렇게 뭐, 예, 그래서 뭐 연수 떠나서 뭐 이런 분도 있는데 사실 적극적 연수도 좀 다녀오시고 선진 몰몰도 좀 보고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, 의원님들.
예. 네. 음. 자, 이제 사 년 동안 뭐 기대가 많이 됩니다. 말씀 나눠보니까.
네.
그래서, 어, 어떤 도의원으로 사 년 후에 이렇게 평가를 받고 싶으실까요?
사 년 동안 성실하게 일했고 지역 주민들과 늘 소통했다. 뭐 이런 걸 받고 싶어요.
음.
소통하는 그런 의원이 되고 싶습니다.
네. 자, 끝으로 도민들하고 지역 주민들한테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. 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매탄동 주민 여러분, 그리고 경기도민 여러분, 여러분 성원에 입어서 이번 지방선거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경기도민과 경기도민의 복지와 지역 주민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많이 성원해 주시고 때로는 채찍질도 해주시고 또 때로는 사랑도 해주시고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사랑받는 그런 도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